뉴 제네레이션! 안녕하세요, 티알씨엔지입니다. 저희 티알씨엔지는 에너지도 넘치고 패기도 넘치고 재미도 넘치기 때문에 재밌게 선물을 또 드리려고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
저희가 오늘 준비한 게임은 몸으로 말해요 게임입니다. 네.
음. 두 개의 팀으로 나눠가지고 제시된 단어를 몸으로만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한 시간 안에 많이 맞추시는 팀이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인데, 오늘의 제시어는 저희가 또 WOLF BABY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의 제시어는 동물입니다.
아, 동물.
네.
네.
<laughs> 옆잘 사진 찍기, 최강 애교 부리기,
무구나무 일 분?
얼굴 몰아주기, 엉덩이로
딱밤 한 대도 같이 적고.
저 손목 맞기 하겠습니다.
손목 애교 일 분 동안.
일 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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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안 지실 거잖아요, 다들.
일 분 이거, 이거는 후후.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지성이 형 고르겠습니다.
아, 지성이 시우 씨를 고르겠습니다. 네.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포 가위바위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이렇게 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잘생긴 팀과 못생긴 팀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 바로 바로 하는 거구나.
어.
아, 닭. 아, 상어.
아, 네, 맞아요.
어.
음.
와, 이건 좀 공룡?
오, 야, 바로 맞았어.
빨리 빨리 빨리. 어? 낙타? 아, 나무늘보.
아,
와, 아, 우리 동물이 있어서 우리.
너무 쉬워. 어, 말하면 안 돼요.
야, 근데 이게 진짜 어떻게 설명해야 돼?
뭘 자르죠?
패스 있어, 패스 있어.
뭘 자르죠?
어, 넘겨, 넘겨, 넘겨.
아, 뭔지.
그냥 넘겨라.
패스!
예.
아, 양, 양 아니야?
패스 한 번 남았습니다.
아, 고양이.
아,
야, 이거는 되게
방금 양이었어, 양.
내 거.
야,
여우?
아, 골인가요? 골인가요? 골인가요?
스컹크.
아.
오. 오.
오! 늑대, 늑대.
오.
아, 너무 쉬운데?
야, 너 빨리 빨리.
이건 좀 어렵다.
올빼미? 부엉이?
어, 저.
부엉이도.
야, 이거 패스! 패스!
아, 패스 끝났습니다.
부엉이도 호연이 아닌가요?
설명 잘했어.
패스 끝.
아, 그 캥거루.
어.
오.
패스 끝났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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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고릴라, 원숭이,
오, 근데
오랑우탄?
와!
우와, 우와, 이거를? 야, 침대 칠 수도 있잖아.
두더지?
우와! 야, 이거 어떻게 맞춰요?
우와. 잘하네.
고양이 잘한다.
야, 좋아, 좋아. 기린.
어.
와, 너, 너무.
늑대, 아, 아, 호, 호랑이.
오.
야, 이거는.
열한 개.
야, 많이, 많이 했다.
와!
대박이다.
아이, 큐!
네.
어, 닭!
오리. 팽이 팽이.
너무 어린데?
어, 어.
오.
어, 패스 패스 패스.
뭐야 뭐야? 사슴?
에? 저게 뭐지?
공룡이다, 공룡, 공룡.
토끼 토끼.
사슴 아니야?
어흥 어흥.
사슴 아니야? 이게 이 공작새?
공작새.
응?
뭐야?
어, 비슷했어, 비슷했어.
오.
화 화났다. 아, 코뿔소.
비슷한데?
어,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오, 오.
새랑 새랑 비슷했어, 새.
어?
새, 새, 새.
코, 새. 뜯지 마, 이러지 마.
<laughs>
야, 이거 고슴도치 아니야?
아, 이게 패스해, 패스해.
고슴도치? 아, 두더지, 두더지. 아, 두더지, 두더지.
아. 어. 어, 어, 잘 맞췄어, 잘 맞췄어. 어, 저게 뭐지? 저게 뭐지? 저게 뭐지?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네.
코브라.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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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맞아 맞아.
뭐야, 지성이?
어, 저게 뭐지?
나무늘보 나, 나, 나무늘보.
어, 공룡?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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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나, 나, 나.
공룡? 강아지?
나무늘보.
루돌프 사슴 코.
이거 집에서 집에서 키우는 거.
오, 오,
집에서 집에서 키우는 거.
맞아 맞아 맞아.
집에서 집에서 잘 키우는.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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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강아지. 이게 강아지 코?
오.
개코.
오!
아! 아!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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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와, 이거는 저거
강아지. 강아지. 아, 개. 아.
어, 이건 또 어, 오.
악어. 악어.
옷장 안에 있는
뭔지 알 것 같아.
응?
하마.
어, 어.
<laughs> 뭐예요, 뭐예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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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게 뭐지?
소, 소, 소. 여물, 여물.
오, 잘 먹는다.
좀비, 좀비, 좀비. 좀비네, 좀비.
비슷한 걸.
베이비.
아홉 개.
아.
아하, 바로 저희가 이겨버립니다.
와, 잘했다.
네, 이렇게 치열한 접전의 끝에 호연씨 팀이 승리를 가졌습니다.
하하, 하하하, 하하하하하,
네, 축하드려요.
하하하. 못생긴 팀이었지만 실력은 잘생긴. 이 메달은 네, 저희가 가져가겠습니다.
어마무시한 금메달을 태선 씨가 수여하겠습니다.
자,
빠바바바바 축하드립니다.
빠바바 빠바바바. 자, 하나, 둘, 셋.
뚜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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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따.
딱밤 맞기. 태선이요.
와, 와 진짜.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소리.
아.
어, 어.
어, 생각보다 셌나요?
편이라서 저는 최악 나와.
아, 최악.
<laughs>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생생한 소리를 들려주기 위해서 에이에스엠알을 준비했습니다.
에이에스엠알.
자, 아, 진짜 약, 진짜 약해요, 저는.
깜짝 놀랐어.
아니 이게 아프진 않은데 기분이 나빠요. 왠지 모르겠는데.
어, 지훈아 일로 와. 아, 번진 사람. 어, 숨어 있었어, 숨어 있었어.
아,
굳이 이렇게 많고 많은 멤버 중에 아, 잠깐 잠깐 잠깐. 약해. 나, 나 이거 약해.
아! 오! 빡 소리 났어, 빡 소리.
아, 당했어.
오.
아, 시우 씨 오른손이 좋습니까? 왼손이 좋습니까?
이 마음대로 하세요. 아, 오! 와!
한번 맞을 거 제대로 맞아야 돼.
자, 주사 들어갑니다. 와.
아, 아 비핑 싸움.
아, 약했다.
아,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네, 벌칙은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호명을 해서 다 전부 <laughs> 딱밤을 이렇게 때렸는데요.
네.
일단 다음번에 지지 않을 거고요.
<laughs>
그럼요. 그래. 아, 팀을 잘 골라야 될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 처음에 진짜로 잘해봤어.
아, 이거 제 탓이에요, 그게?
아, 어.
제 탓이에요?
<laughs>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다음번에도 이런 자리가 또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 티알씨엔지 앞으로 많이 활동할 테니까 관심 가져주세요.
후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딱 십 년. 이게 막 사인이 겹쳐진 것 같은데 완성됐습니다. 열 명.